GV70 24년식이고요. 3.5 터보고 스포츠 패키지입니다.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또 외관 디자인이 되게 또 스포티하고, 휠도 보시면 휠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또 거의 풀옵션이라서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세비야 레드 시트도 좋은데 뭐 밝은색 시트는 또 관리하기 까다로우니까 이런 검정색 시트 하셔도 괜찮고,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. 뭐 액티브 크루즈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루프도 보시면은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선블라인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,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가격도 거의 7,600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포츠 모델은 이렇게 배기구가 되게 또 스포티한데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죠. 이게 스포츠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, 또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은데 이제 트렁크도 2열 시트를 폴딩을 시키면은 이제 완전히 평면이 돼가지고 되게 또 차박하시기도 괜찮습니다. 이게 아닌가 본데. 무튼 뭐 할부 금리랑 뭐 금리가 굉장히 또 높기 때문에 8%대가 넘죠. 그래서 뭐 할부든 리스든 쓰시는 것보다 일시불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. 뭐든지 간에 뭐 어떤 물건을 막론하고 일시불 하시는 게 제일 낫고요. 요거 지금 24년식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변경된 거는 뭐 가격이 조금 오른 거 말고는 없습니다. 24년식.